아, 어쩐지.
예, 맛있습니까?
맛있어요. 감사해요. 아, 예, 오셔요. 아, 예, 오셔요.
예.
네. 그건 뭐야? 안 해도 선생님이 한 개. 따로 해라, 따로. 수제비. 누가? 혼자? 수제비. 칼제비라 했나? 그럼 다시 가서 물어봐봐. 수제비를 들란다는데?
바람이 많이 분다. 칼국수가 왔어요. 칼국수 하나 있다. 저 생선. 양 조금만 더 주세요. 여기가 아파. 여기가 아파.
진짜.
주사 2번 맞았고.
와.
양 조금 더 해놔요. 다 했어요?
감사합니다. 많이 먹는 사람 많이 줘야지. 어?
<laughs> 아니, 오늘 기분이 안 좋으시네요. <laughs>
그러게, 와글래.
오늘 뭐,
멋이 안 좋나? 와글래.
예. 어제는 기분 좋으시던데.
일단 많이 먹는 사람이지. 됐어.
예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
많이 드려야지, 많이.
두 개 떠나주세요, 얼큰이. 뭐? 곱빼기 하나, 보통 하나. 아, 매워.
아, 이거 위에 마늘? 어?
이거는 스님이 드시고 가셔갖고 너무 맛있다고 포장해달라고 그래갖고.
네. 아, 스님이요?
예. <laughs> 매운 걸 좋아. 이게 좀 맵거든요.
음.
너무 맛있다고 포장해 간다고. 아, 예, 오셔요. 예? 두 개.
수제비 두 개.
자, 미나. 수제비 두 개. 네. 얼큰이도 김치 싸야 돼요. 포장이가 그거. 네, 포장이요. 김치 많이 싸래요.
와, 뭐 다 있다. 뭐 오히려 매일 공항은 이제 그것만 파는 거니까. 근데 카레 맛있어요. 아니, 맛있게 무조건 맛있어요. 근데 이제 사실 좀 시원해. 그 저렴하게 이거 해야겠다. 돈을 다 벌고 시간이 없어. 괄호 열고 비밀 꼭 지켜주세요. 그리고 강제로 삼시세끼 차승원 선생님이 직접 수확한. 이거는 약간 뭔가 아니, 저도 사실 이게 식당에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모르겠어요. 오픈을 해봐야 자기가 몇 할지. 약간 초보 사장이